안녕하세요, 서울리안입니다. 요즘 윈도우 진영에서 맥북프로 씹어먹는 고성능 랩탑 공격이 장난이 아닌데요. 오늘은 아마도 그 선봉에 서 있는, 완전 자기가 노트북인지 모르고 이성을 잃고 날뛰는 그런 노트북을 소개할게요. 할 말이 많으니까 얼른 스펙부터 시작할게요. 칩셋은 인텔 구 세대 팔 코어 i9 구구팔공 에이치케이, 그래픽카드는 RTX 이공팔공 맥스큐 팔 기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장장치는 일 테라 인텔 칠백육십 피 에스에스디를 쓰고 있고 램은 삼십이 기가가 탑재되어 있어요. 그리고 십오 점 육 인치 포케이 삼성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고요. 무게는 어댑터를 제외하고 일 점 구 킬로그램 정도로 완전 하이엔드 십오 인치 랩탑인 점을 생각하면 딱 마지노선을 지켜줬다고 보여집니다. 그 외에도 트랙패드 좌측 상단에 지문 인식 센서로 좀 더 편하게 로그인하고 보안 관련 설정을 사용할 수 있고요. 랩탑에 제가 웹캠을 언제 썼나 싶기는 하지만 별도 액세서리 없이 가릴 수 있는 커버가 내장된 점도 작은 편의 요소로 탑재되어 있습니다. 정말 타협 없이 최신의 최고 성능의 하드웨어들을 꼼꼼히 다 넣어뒀는데요. 리뷰를 위해서 제가 사양들을 먼저 읽어보고 랩탑을 받았는데, 아니 이 숫자가 다 뭐라고 제가 손에 딱 잡았는데 정말 아무것도 안 해도 너무 신나는 거 있죠. 한 달 동안 에어로 십오를 가지고 제가 뭘 하고 놀았는지 또 사용해보면서 공유하고 싶었던 점들 소개하도록 할게요. 제가 무엇보다 처음으로 꼽고 싶은 인상적인 점은 단연 쿨링 성능인데요. 사실 랩탑에 이런 하드웨어를 촘촘히 못 넣는 이유가 결국은 발열 관리가 힘들어서 제 성능을 못 내기 때문이거든요. 뭐 어쩔 수 없이 제가 쓰고 있는 맥북 프로가 대표적이겠죠. 높은 벤치마크 점수들과 게임 평균 프레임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지속적으로 쓸 수 있는가를 봤을 때 씨피유와 지피유 로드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황에서도 이 정도 성능을 내주면서 정말 무슨 일이 있나 싶게 칠십 대 초반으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써멀 성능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요. 공기순환을 위해서 타공되어 있는 합판과 또 살짝 떠있게 만든 디자인, 그리고 좌우측 사이드를 흡기로 사용하면서 열을 체감하기 힘들도록 후면으로 배기하는 airflow 설계가 정말 잘 작동한다고 느꼈습니다. 합판을 열어보면 정말 칩셋들이 들어있는 상단부는 거의 가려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칠십일 블레이드 팬 두 개가 양쪽에 있고 히트 파이프가 무려 다섯 개, 열한 개의 흡기 배기를 위한 홀이 말도 안 되는 성능을 지속적으로 유지시켜줄 수 있게 해줍니다. 팬 소음은 벤치를 돌리면 초반에 max로 돌아갈 때 좀 느껴지는 편인데요. 뭐 금방 다시 잦아들어서 작업하는 내내 뭐 시끄럽게 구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 솔직히 저는 다른 랩탑이 아니라 굳이 에어로 십오를 골라야 한다면 이 쿨링 시스템이 가장 큰 이유일 거예요. 제가 영상 편집을 한번 시작을 하면 정말 반나절은 우습게 연속적으로 오랫동안 작업하거든요. 그래서 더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.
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포케이도 놀라운데 랩탑에 아몰레드를 썼다고 해서 제가 사용해보기도 전부터 정말 기대를 많이 했어요. 가장 쉽게 OLED 디스플레이를 써볼 수 있는 게 프리미엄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데요. 뭐 번인 때문에 오엘이디가 안 좋다, 엘시디 방식의 아이피에스가 좋다, 이런 논쟁이 예전부터 정말 수도 없이 있었지만 솔직히 기술 구현 방식에 있어서는 모든 점에서 오엘이디가 낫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뭐 디스플레이 방식에 대해서 너무 이런저런 용어가 많다 보니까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별도 영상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OLED 방식 디스플레이를 적용하면서 얻은 이점이 많은데요. 일단 에어로 십오는 최대 사백 니트로 엄청 밝습니다. 기존에 랩탑 쓰던 거 생각해서 전원 연결하면 무조건 최대 밝기로만 쓰시던 분들이 이제는 밝기를 좀 낮춰서 쓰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밝아진 걸 체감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명암비는 물론이고 색 재현력도 엄청 뛰어나요. 특히 제가 작업용 모니터 살 때 중요하게 보는 디씨아이 피쓰리 색역은 백 퍼센트를 만족하고 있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어도비 알지비 색역에 더 익숙하실 텐데요. 디씨아이 피쓰리는 영상을 위한 색 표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실제로 각 제품이 출고될 때 개별적으로 컬러 calibration을 거쳐서 출고가 되고 실제와 디스플레이 색상 간의 차이를 나타내는 뭐 델타 E 값도 일 이하로 관리되고 있다고 합니다. 포케이라는 해상도 숫자만을 만족한다기보다 실제 영상을 편집하고 납품해야 하는 전문가들을 위해서 후반 작업을 하나의 랩탑에서 완성할 수 있도록 하는데 주안점을 둔 것까지 느껴져서 굉장히 좋았어요. 저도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편집하면서 보내는데요. 뭐 버벅임 없는 성능은 기본이고 포케이의 픽셀도 잘 안 보이는 쨍한 디스플레이에 색이 틀어졌을까봐 다시 데스크탑에 옮겨서 색을 확인할 필요도 없어서 확실히 워크플로우가 단순해졌습니다. 뭐 이 정도 디테일은 챙겨줘야 솔직히 컨텐츠 크리에이터를 위한 랩탑이다 자신있게 말할 만 하겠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장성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. 진짜 오지랖이 넓어도 너무 넓다 싶게 확장성이 좋습니다. 아직은 가장 많이 쓰는 유에스비 타입 A 포트가 총 세 개, 썬더볼트 쓰리 포트가 하나, 유에스비 타입 C 포트도 하나, 그리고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에 마이크, 헤드폰 잭, 그리고 랜 포트, 마지막으로 에스디카드 리더기인데 무려 유에이치에스 투 규격이 들어가 있습니다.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유에이치에스 원 속도가 구십 메가 정도가 나오는데요. 포케이 클립들을 옮기려고 하면 정말 뭐 한나절 한세월이 걸리거든요. 유에이치에스 투 경우는 적어도 세 배 정도는 더 빠르게 읽을 수 있어서 앞으로 점점 많아질 포케이 워크플로우에도 많이 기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제가 한 달 넘게 좀 오래 쓰고 있는데요. 어, 정말 제가 하고 있는 영상, 사진 편집 작업이 상당히 쾌적해졌다고 체감이 돼요. 눈으로 보고 작업하고 또 파일을 관리하고 하는 각각의 단계별로 확실한 체감 요소들이 있어서 정말 만족하면서 잘 썼습니다. 이거 리뷰 끝나고 반납하면 제가 다시 맥북 프로를 써야 되는데 물론 사용하면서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. 랩탑이라는 폼 팩터의 한계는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일단 저에게는 키보드 배열이 좀 비효율적이라고 해야 될까요? 주 사용 용도가 영상과 사진 편집, 그리고 물론 뭐 게임인 걸 봤을 때 굳이 오른쪽에 넘버 키패드를 풀 배열로 넣으려고 애쓸 필요가 있었을까 싶습니다. 뭐 있으면 편한 게 맞기는 하지만 오히려 자주 쓰는 배열들을 넓히고 기존 레이아웃으로 익숙하게 쓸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넘버 키패드를 넣다 보니까 스피커 공간이 나오지가 않아서 전면 하단 쪽으로 두 개의 스피커가 위치해 있는데요. 볼륨 측면에서도 손해를 좀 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. 종합적으로 보자면 솔직히 지금까지 써본 그 어떤 랩탑 중에서도 가장 최고의 그리고 가장 최적의 성능을 보여주는 크리에이터용 랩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쉬움 없는 최고의 사양, 그리고 오랜 시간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게 하는 쿨링 시스템, 하나의 랩탑에서 모든 작업을 완성하게 해주는 디스플레이의 확장성, 정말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었던 랩탑이었어요. 뭐 문제는 역시 돈이죠. 궁금한 점 코멘트로 많이 남겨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